안녕하세요. 정선희 씨, 문천식 씨.
안녕하세요.
예, 이제 나는 저 매번 정치만 하다가, 예, 나도 나름 저 재밌게 살았는데 이제 그 나는 보낼 사연이 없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다가 이제 저 그 뇌리를 스치는 한 사건이 있어가지고, 예, 사연을 쓰게 됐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2002년이죠. 예, 월드컵 준비와 기대로 온 나라가 떠들썩했을 때 이제 나는 새로운 사업에 기대를 걸고서는 당시에 카페랑 또 식당 오픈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와.
알바생들도 12명이나 뽑고 이제 오픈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아, 나는 몰랐지.
어머, 어머.
먹거리 종사자들한테는 이제 보건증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이거는 그 알바생도 이해가 없어요.
오. 에? 보건증이요? 그게 뭔데요, 사장님?
나도 찾아봤지. 예, 정식 명칭은 이제 건강진단 결과서 뭐 그런 건데, 이게 뭐냐면 전염병에 걸리지 않았다는 걸 확인하는 문서입니다.
아.
보건소 가면 검사를 해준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일단 나 먼저 시범 삼아 보건증을 만들러 보건소로 갔어요. 당시 지역 보건소는 꽤 시골쯤에 있었는데, 아, 뭐 굉장히 친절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마음을 편히 먹고 여기 흉부, 가슴 엑스레이 사진을 이거를 촬영을 했어요.
그걸 왜 만지면서 해? 아우, 진짜.
예. 다음은 뭘 검사하면 될까요?
불 꺼줘. 맞은편에서 변 검사하실 거예요.
변 검사요? 그래서 이제 나는 이제 그 체변 봉투를 생각한 거지, 어렸을 적처럼. 근데 아니었어요. 인상이 편안하고 따뜻해 보이는 한 직원분이 긴 그 면봉 같은 거를 주시더라고.
네, 이제 화장실에 가셔서 이 면봉 끝부분에 변을 살짝 묻혀오시면 되는 거예요.
그거를 어떻게 붙여와요? 나는 지금 전혀 마렵지가 않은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어요. 자, 지금부터 솔루션 나갑니다. 저희 변 검사는 싸서 묻혀오는 게 아니에요.
그럼요.
후벼서 묻히시는 거예요. 자, 여기 면봉 끝에 솜 달린 거 보이시죠? 이 부분하고 항문하고 눈높이에 맞춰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안으로, 안으로 밀어 넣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빼요. 그러면 검사할 수 있는 양이 묻어 나오겠죠? 어렵지 않아요.
예. 그러더니 또 한마디를 덧붙이셨어요.
자, 그런데 자, 간혹 항문에만 살짝 대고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러면 잠깐만요. 검사가 안 돼요. 다시 하셔야 돼요.
그거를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
그럼요. 저희는 응원합니다.
그래갖고 이제 나는 화장실 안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꾸부정한 자세로 그 면봉을 저의 그곳에 이게 가만히 좀 있어봐요, 정선희 씨.
아, 내가
내가 얘기하잖아. 깊게 그곳에 이게 야, 왜 이렇게 조준이 어렵냐?
그거 손으로 하지 말고.
잠깐만 있어봐요 좀.
아, 진짜
아, 들어간다, 들어간다.
옆에서 다 봐야 돼.
들어간다. 야, 이게 이제 그렇게 넣었어.
아이, 소리.
그런 다음 이제 이걸 다시 빼지. 아, 빠졌다. 그래갖고 좀 가만히 있었느라 나도 연기하는데 진짜. 아, 그래갖고 이제 그 결과물을 직원분께 전달하니까 그 직원분이 아주 흡족한 미소를 지으셨어요.
정말 잘하셨어요. 자, 지금까지 면봉 찔러 오신 분들 중에 정말 제일 잘하신 것 같아요. 칭찬합니다. 퍼펙트예요.
아, 그래요? 아, 예. 이게 그 손목 스냅을 이렇게 돌려가지고 탄력을 주니까 이게 면봉이 쑥 들어갔다 쑥 나오더라고요.
네네. 그렇죠?
예.
잘하셨어요. 정말 잘하신 거예요.
예.
자, 연락 드릴 테니까 그때 보건증 찾으러 오시면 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칭찬을 받았네, 내가. 내가 아주 잘 찔렀나 봐. <laughs> 야, 이거 면봉 칭찬을 받고 나니까 또 뭐라고 기분 좋대요. 그래갖고 이제 다음날 이제 저는 아르바이트생들을 조별로 나눠가지고 이제 그 1조를 데리고 다시 보건소로 향한 거예요. 다들 신입생이고 성인이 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약간 겁을 먹었더라고. 그렇지만 저는 이제 그 칭찬받은 이력이 있잖아요. 예, 그래갖고 검사 순서랑 방법을 자세히 설명해 줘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니야. 아니. 하지 마세요.
때마침 그 이제 그 알바생이 붙더라고.
근데 사장님, 검사할 때 아파요?
아니야, 아프진 않은데 이제 거기가 좀 불편하지. 응. 그렇다고 대충 이렇게 대기만 하고 나중에 하면 다시 그거를 검사를 해야 되니까.
아, 다시요?
그렇지. 그러니까 한번 할 때 확실하게 넣어.
아, 예.
알았지? 자, 연습 한번 해보자. 연습.
에?
자, 그러면 자, 부드럽게 쑥.
여기서요? 쑥?
역시 차안 훈련은 효과가 있었어요.
아, 진짜요?
예, 알바생들이 일사불란하게 착착 움직여가지고 하나둘씩 검사를 마치고 대기실로 나왔거든요. 그런데 어이 이제 유독 한 남학생이 안 나와요.
이상하다. 아까 나보다 먼저 면봉 받아갔거든요?
그래갖고 나는 그 남학생을 찾아가지고 내가 화장실에 한번 가본 거예요. 선남아, 혹시 여기 있니? 선남이!
사장님, 저희 칸에 있어요. 여기요.
선남이는 저한테 문을 살짝 열어줬어요. 저는 이제 조심스럽게 다가가고 그 안을 보게 됐는데 선남이가 저 이제 이렇게 꾸부정한 자세로 앉아있고 바지는 무릎에 걸린 채로 이렇게 손에는 면봉을 들고 있더라고. 여기서 뭐해? 아직 안 끝났어?
실패한 것 같아요.
아니 왜? 저 뭐 어떻게 무슨 일 있어?
이것 좀 보세요.
그러면서 저한테 면봉을
이게 맞냐?
면봉을 보여주는데요. 아이고, 그 선남이 손에 들린 긴 면봉 끝에 솜이 빠져 있었어요. 아이고, 야, 이거 솜이 어디 갔냐?
못 빠져나왔어요.
어디서?
여기 제 항문에서요.
아이고, 어쩌다가.
사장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했는데 빼보니까 솜이 없어요.
아이고, 선남이도 당시에 많이 놀랐겠지만 저도 못지않게 놀란 거예요. 나는 얼른 선남이를 진정시키고서 이제 그 검사실 직원분에게로 달려갔지. 예. 아이고, 저 선생님, 주신 면봉에 줄기라 그래, 뭐라 그래, 이거. 대는 나왔는데, 그 끝에 그 솜이 못 나왔어요. 이럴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이거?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종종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러나 걱정하실 것 없어요. 기다려주세요.
예, 예.
자, 그러면 다음번 볼일 볼 때 솜도 나오게 됩니다. 자, 새 면봉 드릴 테니까 다시 하라고 전해주세요.
그래갖고 이제 나는 새 면봉을 들고서 다시 선남이한테 갔어요. 선남이가 걱정을 하더라고.
사장님, 솜이 또 못 나오면 어떡하죠?
아, 아니야, 아니야. 넌 할 수 있다. 네가 건강해서 그런 거야. 이번 일을 해내면 너는 앞으로 이제 어떤 일도 해낼 수가 있어. 할 수 있지?
네, 네, 꼭 성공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화이팅. 문 닫을게.
화이팅!
그렇게 문을 닫아주고 나오는데 이제 저 뒤에서 이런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선남 끝으로 1조 알바생들 검사는 모두 마무리했고, 다음날 이제 저 그 카페에서 보건소 갈 2조 알바생들을 정렬하고 있는데 선남이가 그 화장실에서 급하게 나오면서 소리쳤어요.
사장님! <laughs> 솜 나왔어요. <laughs> 솜 나왔어요. 나왔어요.
아, 그래.
예, 하얗게.
야, 다행이다. 그래. 아이고, 야.
<laughs> 아니, 하얗게.
그래. 어제 들어간 거 오늘 나왔구나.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사장님 고맙습니다.
그래, 그래. 그렇게 참 순진하고 착했던 우리 선남이는 그 후 1학기 내내 우리 식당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군대에 갔어요. 벌써 한 20년 흘렀네요. 우리 선남이가 무탈하게 잘 살고 있는지 한번 만나보고, 더불어 이제 저도 그 20년 전으로 돌아오고 싶습니다. 그때는 두렵기도 했지만 모든 것이 희망에 부풀어 있었는데 이제 나는 뭐, 예, 그냥 그래요.
<laughs> 이게 뭐예요, 선생님?
예. 예, 쓰고 보니까 그때 내가 더 그리워지네. 예, 예.